녹화는 일단 시작했습니다. 제발 불발이 아니기를.
오! 아무도 안 속네.
오, 오.
와, 얘들 귀찮은 부분 다 안 잡네.
어, 뭐야?
아예 저 귀찮아서 안 잡은 거예요.
응?
앞에 있어요, 앞에 있어요. 걸어갈게요. 애들 받아요.
오케이.
고고고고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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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스프린트, 스프린트! 렐르 바샤! 오버차지
와,
찍어, 찍어,
안 해요.
대박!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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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안에 들어가요.
대박, 대박.
그냥 제가 따라갈게요.
들어가요. 들어가요.
여기 뒤에 힐러 잡아주세요. 남은 분들.
도망간다, 도망간다.
네, 도망가는데 잡을게요.
랭큐님, 몹사 조심하고.
도망가는데. 쭉 가세요. 쭉 가세요. 쭉 가세요.
아니다, 렐름이, 랭큐님 다 목 따주세요.
다 잡았어요, 다 잡았어요. 목 안 따도 돼요.
아, 여기 살아났어요.
펜수님 저랑 이거, 에, 이거 탱커예요.
뒤에 살아났어.
괜찮아요. 쭉 쫓아갈게요. 쭉 쫓아갈게요.
3층이라서 쫓아가,
쫓아갈게요. 아, 짧아, 짧아, 짧아. 쫓아가요. 쫓아가요. 룻 천천히 나중에 돼요. 룻 하지 마세요.
다
롯 나중에 해도 돼요.
그냥
롯
우리 거예요.
쫓아오세요.
나중에 해도 돼요.
다 우리 거.
앞에 상황 어때요?
신발 스킬 여유 있으면
앞에 쫓아간 사람 어때요? 앞에 끝? 오케이, 오케이.
앞에 상황 종료.